노원 어르신 상담센터에서 전문 상담사로 활동하고 있는 이미진입니다. 저는 지금 어르신들의 개인 상담과 부부 상담, 그리고 집단 상담, 교육 강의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방송에서도 그렇고 MBTI로 소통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어르신들이 MBTI에 대해서 배우실 기회가 적기 때문에 저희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에서는 어르신 MBTI 집단 상담을 주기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르신들이 이 집단 상담을 통해서 MBTI 성격 유형이 나는 이런 유형이다, 요것만 뭐 아시는 것보다는 다른 여러 다양한 성격들이 있다는 거를 이해하셔서 인간관계에서 조금 더 원활하게 소통하실 수 있게 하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노원구에는 어르신들 복지기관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께서 혼자 마음의 고민을 끙끙 앓고 계시는 것보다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로 연락하셔서 따뜻한 정서적인 지지를 받으시고 관계 회복에도 도움을 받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노원 어르신 상담센터 화이팅!